도전! 일심 동체! 수제 버거! 자, 오늘은 꼭 우리 수제 버거를 먹어야 하니까 성공하자!
가자, 가자!
가자, 가자! 자, 시작! 오른쪽에 빵이 있어. 오케이, 좋아. 그거 놓고, 그다음 고기 먼저야. 어, 고기.
고기, 고기.
어, 오케이, 고기. 그 다음에 치즈, 치즈. 어, 그게 치즈 맞아요. 어, 그거 맞아요. 어.
아, 아, 찢어졌다!
잠깐 밑에 떨어졌어. 잠깐 밑에 오른쪽에, 어, 그거야.
여기 있다.
어, 너무 착잡하지 마.
<laughs>
자, 토마토 찾아야 돼. 오케이, 토마토. 자, 그 다음에 양파가, 어, 거기 딱 있어. 어떻게 이렇게 잘 찾니? 자, 오른쪽에 우리가 소스가 있어요. 그건 콜라고, 어, 소스 엎어졌는데 괜찮아.
여기, 여기 있다.
할 수 있어. 어, 뚜껑 따야 되는 건데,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뚜껑 어딨어, 어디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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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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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어, 어, 좋아, 좋아.
됐어? 됐어?
어, 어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
됐어? 더?
왼쪽에, 왼쪽에, 왼쪽, 왼쪽, 왼쪽.
야, 왼쪽, 왼쪽, 왼쪽.
오른쪽 말고 왼쪽. 그래, 거기. 됐어, 오케이, 오케이.
됐어? 됐어? 어.
그 다음에 양상추, 왼쪽, 어, 거기, 밑에.
어? 이거? 이거?
어, 그거.
이거? 이거?
그런 다음에 조금 위에, 어, 거기.
올리고. 이거? 이거?
초록색 상추. 그 다음에 왼쪽에 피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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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클.
어? 이, 이거? 이거?
오케이.
어? 이거?
그 다음에 마지막 빵, 빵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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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그리고 접시에 나와.
음, 음, 음.
어, 놓고, 왼쪽에, 왼쪽에 꽃이 있어.
어?
밑에, 바닥에, 바닥에. 어, 어, 그 다음 꽂아, 꽂아.
여기, 여기.
꽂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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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에 넣어줘. 입에 넣어줘.
이, 이. 아! 입에 너무 다 했는데. 아, 아, 수제버거 진짜 열심히 했는데.
아, 너무 먹고 싶어. 아, 우리의 도전은 계속된다!
끝날 때까지!
아, 꼭 성공하자.
도전! 일심동체 김밥편! 준비, 시작! 자, 밥부터, 밥부터 잘, 어, 잘 펴봐.
펼쳐, 펼쳐.
잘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조금만 더 가운데 있는 거를 조금 더 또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어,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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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이제 재료를 넣자.
됐어, 됐어.
자, 오른쪽부터 우엉, 조금, 우엉.
어.
어, 너무 많지만 그래도 괜찮아. 그 다음 밑에, 밑에 살짝 보면 깻잎. 그치, 깻잎의 질감을 느껴봐. 그래, 맞아, 맞아. 깻잎을 한 장 넣고, 당근, 그 옆에, 그 옆에, 그 옆에. 어, 어, 당근, 당근, 당근.
어, 딱, 딱딱해.
어, 좋아, 좋아. 그 다음에 가운데 오이, 오이 사이에 숨어있어. 그래, 오뎅부터 넣자. 그리고 오이, 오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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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어, 어, 오이 넣고.
이거, 이거, 이거? 이거?
좋아, 지금. 어, 그치, 맛살, 맛살. 어, 응, 맛살.
맛살, 맛살.
그 다음에 햄, 햄, 햄.
오케이, 오케이. 햄.
아, 단무지, 단무지. 나, 이렇게, 햄, 햄, 아니, 단무지를 두 번 넣었어.
<laughs> 이거, 이거?
햄을, 어, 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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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케이.
좋았어. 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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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.
끝났어?
말면 돼. 말면, 말면 금방 말면 돼. 말, 말고, 말, 제발, 제발, 말, 잘 말고 있어, 잘 말고 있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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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리고 내, 내 입에도 줘. 어, 어, 어.
성공이야, 성공이야!
예! 김밥이다!
드디어 먹는다!
아, 빨리 먹자!
음!
이거야, 이거야?
음! 아, 너무 맛있다.
음, 이 아삭함.
음!
음.
음! 음? 어, 이거 햄버거 냄새나.
어?
어? 햄버거?
와! 야, 햄버거다!
아, 잠깐만, 이거 햄버거.
야, 내 거야, 내 거야!
야, 내 거야.
아, 내 거! 아, 진짜 내 거!
음, 음.
아!
뭐?
이거 내 거야.
뭐야?
뭐야! 아, 우리가 더!
아, 뭐야?
뭐야!
뭐야?
그럼 성공하든가. 아,
야, 진짜 이기고 만다!
어, 내놔!
야, 우리 다음에 꼭 성공하자, 진짜!
진짜 꼭 성공한다!
하고 말테야!
안녕!
안녕!
여러분, 구독과 댓글까지 팡팡!
좋아요! 팡팡!